더덕 있죠? 산나물.
아, 저 더덕 모르는데.
더덕 does it. 어, 다음에 보여줄게요. The dog does it.
더덕더짓.
The dog does it. The dog does it.
더덕더짓.
어, 좋습니다.
더덕더짓.
자, 스터디로 바로 가볼게요. 이제 개는 그만 씁시다. <laughs> 주, 주인공으로 너무 많이 출연해가지고 막 어깨 뽕이 막 일 미터 올라갔대요.
더덕, 더덕, 더덕.
너무 이게 버릇 나빠져요.
<laughs> 더덕, 더덕, 더덕.
네, 자, 더덕은 그만 쓰시고 다른 나물이나 어, <laughs> 동물을 좋아하시나 봐요.
The cat study.
Do you like animals?
Yes, I do.
오케이.
The cat, the cat make a cake.
어, 그건 좀 말이 안 되는데요. 너무 너무 이상한 얘기인데 좀 평범한 얘기를 한번 해줄래요?
왜요? 동화 속에서는 고양이가 케이크 만들고 과자 만들고.
좋습니다. 동사만 S 붙여가지고 가볼까요?
The cat makes cookie.
좋습니다.
The cat, cat open the door.
자, S 붙이는 건 신경을 쓰고 얘기해 볼게요. 삼 인칭은 말하는 사람도 아니고 듣는 사람도 아니고 상관없는 사람이라서 S 시그널을 붙이는 거예요.
The cat opens up the. 알았어요. 알았어요.
우리랑 상관없는 얘기라는 그런 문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wear 가볼게요.
The cat, the cat wear the clothes.
어, 좋습니다. 자, 이제 동물은 그만 쓸게요. 동물 금지.
아, 네. Spider touch.
Spider, no.
왜요? 그거 동물 아니에요.
자, 동물이나 생물은 일단 빼고요. 사람이나 사물 중에서 한번 가볼게요. 사람, 사람 이름들도 다 괜찮고 사물 모든, 모든 물건들 다 이름들도 다 괜찮습니다.
어, 그거는 안 되는데. 안 돼. 아니, 근데요.
사람으로 가볼게요. 사람 종류. 사람, 사물, 동물 세 개죠. 너무 동물 한쪽으로 치우쳤어요. 사람 종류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사물들은 만지지를 못하니까.
응.
사람 종류 삼 인칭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
선생님도 되고 아저씨도 되고 삼촌, 할아버지, 에일라, That's no problem. Let's start. Touch로 가볼게요.
에일라 touch. Torch.
Touch S 한번 붙여볼까요?
에일라 touch torch.
어, 좋습니다.
Torch 알죠?
그 torch가 어떤 torch인지 모르니까 어 한번 붙여서 한번 다시 again.
에일라 touch a torch.
만진다. Torch를 만졌다 과거형 한번 가볼까요?
어, 에일라 touched a torch.
에일라는 터, torch를 만질 것이다 한번 가볼까요?
Eila will touch the torch.
어, 좋습니다. 자, C 가볼게요.
See, Raphael see
어, 좋습니다.
a pig.
S를 붙여서 가볼게요.
The Raphael sees A pig.
소리를 만드는 데 신경 쓰지 말고 동사에 s에 붙이는 것도 한번 신경을 쓰면서 가볼게요.
네.
다음은. 자, right, let's go.
음, 주디 알죠? 주디 write a mind map.
네. Perfect. 바로 갈게요.
주디가 마인드맵 잘 만들죠?
네. Very nice woman.
음, the girl feel is so.
Write에 s 붙이는 거 지금 틀린 말은 없다고 넘어가려는데 s 붙여서 얘기하는 걸 봐. 체크해야 되겠어요. Write에 s 붙이면 어떻게 되죠? 다시 한번.
The Judy writes a mind map.
네. 그렇죠. Let's start feel.
A girl feels is so good.
One more.
The girl feel is good.
응? Feel? Feel is good? Feel, 느끼다랑 is, 이, feels랑 is가 같이 나오면 안 됩니다.
Feels. Feel so good. The boy have a toy.
더.
I, the boy has has a toy.
예. Has. 네. 브이이가 다 없어지고 그냥 S, H A S로 바뀌죠. has는 좀 특이한 거고. 자, 잘 보세요.
네?
지금 주어 동사 목적으로 얘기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죠.
네.
근데 대화를 할 때는 말하는 사람이랑 듣는 사람이 자기 얘기만 하면 됩니까, 대화가?
아니요.
자, 나는 뭐뭐뭐 했다. 나 너 뭐뭐뭐 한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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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대화가 됩니까?
네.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아무거나. 다 자르고 나는 말. 한국말로 저, 아니, 저한테 한국말로 해보세요.
I have a toy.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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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을 가졌다.
나는 딱지도 가지고 있고 장난감도 가지고 있다?
오! 나는 헬리콥터도 가지고 있다.
나는 장난감도 가지고 있고 헬리콥터도 가지고 있고 spinner도 가지고 있고 책도 가지고 있고 가방도 가지고 있다?
아, 나는 안경도 가지고 있다. 아.
잠깐만요. 대화가 됩니까?
네.
<laughs> 다 지자랑만 하는 거 아닌가요? 싸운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해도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매끄럽게 외국 사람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질문을 해야 되죠.
근데 가족 관계 아닌 이상 욕먹겠는데요, 이러다가.
아니에요. 질문을 하는 것은 그건 젠틀한 거예요. 자, 질문과 대답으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대화는.
네.
그렇죠? 자, 물음표로 끝나는 거랑 점으로 끝나는 거랑 서로 항상 물으면 대답하고 또 물으면 대답하고.
큐 앤 에이네요, 큐 앤 에이.
그렇죠. Question and answer가 계속 왔다 갔다 하죠.
네.
자, 여기서 신비한 원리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주어, 동사, 목적의 순서로 말을 한다고 했는데 어떤 사람도 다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네. 네. 네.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있어요.
네.
어떻게 얘기했냐면 에일라의 동사, 패널에 있는 동사들을 현재형을 가지고 제가 조동사 do, did, will 현재, 과거, 미래를 섞어서 질문을 해볼 테니까 대답만 하시면 됩니다.
네.
자,
네. 네.
음, do you pull our door?
Do you pull our do you?
Door?
Yes, I do.
오케이. 무슨 의미입니까?
응, 나 그럴 거야.
제가 뭐라고 물어봤죠?
너 저 door, 너 저 문 당길 거니?
Oh, perfect. Your dog is comfortable. Is your dog comfortable?
걔